안녕하세요, 핵슬톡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제가 플레이한 CI 라샷 아마존에 대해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직업과 빌드의 선택 배경입니다. pathofexile2에 존재하는 가장 빠른 직업이 뭐냐고 물어보면 당연 데드아이입니다. 투사체 스킬이 어울리는 직업이 뭐냐? 라고 물어봐도 데드아이고요. 영 점 이 시즌에 석궁을 플레이했던 저는 로아 탈 것을 타는 빌드에 엄청난 부러움을 느꼈고, 특히 단일딜이 강력한 피뢰침 또한 여전히 살아남아서 꼭 활 빌드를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너무 다수가 이렇게 물리게 된 상황은 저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여튼 데드아이와 아마존에 대해 고민하던 중에 정말 대다수가 데드아이로 몰리게 된다면 정확도 기반 활을 써도 무방한 아마존이 상대적으로 낙수 효과를 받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데드아이가 쓰는 활들은 대부분 높은 물리 디피에스의 활이 가장 잘 어울리는데, 아마존의 경우에는 관통 노드를 통해서 무기 정확도의 이십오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 플랫을 얻게 됩니다. 현재 제 경우에는 해당 노드를 제외하면 약 삼십 퍼센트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초과 정확도에 비례해서 치명타 확률이 오르기 때문에 고점 세팅을 할 때 주로 넘어가는 치명 빌드업에도 크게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존기제의 저점이 높다는 점입니다. 이번 시즌에 추가된 훼손된 옵션, 그리고 신규 jewel 등을 잘 이용하면 장비 아이템에서 높은 에너지 보호막을 적은 금액으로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튕겨내기 기제를 잘 맞춘 회피, 애쉴 빌드 또한 다 완성하고 나면 매우 고점이 높은 것도 맞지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옵션과 상관없이 에너지 보호막만 어느정도 받쳐준다면 최소한의 생존 기제가 확보가 되는 CI 아마존의 가치를 높게 봤으며, 특히 피해 정수와 아마존의 전직 패시브를 통한 애실 흡수가 매우 잘 어울리기 때문에 생존과 딜적인 측면에서 저점, 중반 부분을 확실하게 유리하게 가져오겠다는 취지로 아마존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장비 세팅 관련 소개입니다. 활 빌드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라면 아무래도 당연 무기겠죠? 활 공격 시 화살 한 개가 추가 발사되는 쌍둥이 자리 활 베이스를 사용했으며, 제 경우에는 매우 운이 좋은 케이스로 제작한 활로 자봅 한 줄, 치확 일 티어, 에센스 공속, 정확도 이 tier가 붙은 활을 매우 싸게 가져와 되면 좋고 아니면 다시 구해보겠다는 마인드로 엑잘 슬램을 했으며, 운이 좋게 물리 하이브리드 옵션을 붙인 후에 훼손으로 물피를 띄우려는 도중 번개 플랫 이 tier가 떠서 도중 스탑했습니다. 여담이지만 훼손 옵션으로 물리 피해 퍼센트를 높게 붙이는 것은 정말 어렵더라고요. 아마존의 경우에는 정확도가 높게 붙은 옵션을 써도 되기 때문에 만약 직접 구매를 하신다면 전미어에는 공속과 치확이, 그리고 접두에는 정확도, 정확도와 물피가 한 번에 붙는 하이브리드 옵션, 그리고 마지막 한 줄을 물리 퍼센트가 높게 뜬 활 혹은 번개 플랫이 높게 뜬 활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며, 이번에 추가된 기운을 북돋는 동료 옵션 덕분에 훼손 옵에서 반여수의 피해를 올려주는 옵션 또한 위에서 언급한 옵션들보다는 아니지만 돈이 없으시다면 충분히 임시방편으로 타협할 만한 옵션입니다. 제 경우에는 정확도를 올려주는 상위 환영룬이 상위 철룬보다 디피에스가 많이 올라가서 해당 룬으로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제이의 무기인 화살통입니다. 다양한 화살통 베이스를 주울 때마다 꼭 상위 진화 혹은 완벽한 진화를 발랐는데요. 해당 화살통은 정확도를 올려주는 쌍촉 화살통이지만 그래도 유효 옵션들이 자연스럽게 붙어서 사용 중입니다. 접두에는 투사체 속도, 피해 증가, 번개 플랫, 물리 플랫과 같은 옵션을, 전미에는 치명 빌드이기 때문에 공격 치명타 확률, 공격 피해 치명타 피해 보너스 증가, 공격 속도와 같은 옵션을 추천드리며 투사체 스킬 레벨 이가 낮은 확률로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옵션이 들어간다면 가장 베스트입니다. 다음은 투구입니다. 에너지 보호막이 높은 선대의 티아라 베이스에 이번 시즌에 추가된 부패의 징조와 훼손을 통해 제작했는데요. 부패의 징조는 훼손할 경우에 아이템을 타락하고 여섯 줄을 모두 훼손 옵션으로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와 홈을 꼭 작업한 후에 사용하시기 바라며, 제 경우에는 접두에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가 단일 옵션이 붙지는 않았지만 저항과 깨알 같은 매찬이 이쁘게 붙어서 타협을 했습니다. 투구의 경우에는 제대로 만들면 투구의 경우 제대로 만들면 사백 후반에서 오백 중반의 에너지 보호막을 가진 투구도 많으니 자본이 되신다면 에너지 보호막을 더 올리고 싶으시다면 좀 더 욕심 내보시는 것 또한 추천드립니다. 룬의 경우에는 저항이 부족하시다면 저항 관련 룬을, 충분하시다면 에너지 보호막을 더 올리기 위해 상위 철룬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에너지 보호막이 높은 끔찍한 로브 베이스를 찾았으며 에너지 보호막이 가장 높은 매물 중에 저렴한 것을 구매했습니다. 갑옷은 특히 매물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제작보다 구매하는 쪽 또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부위는 몰라도 갑옷의 경우에는 갑옷에서 획득하는 에너지 보호막이 증가하는 소스와 함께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되도록 타약 없이 적어도 팔백오십 이상인 걸 사용하기 바랍니다. 전미에는 부족한 저항을 챙겼습니다. 다음은 장갑인 피해 정수입니다. 아마존의 씨아이 빌드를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일 등 공신으로 원소 피해가 물리 피해에 기반하여 생명력 흡수를 가능해주는 신비한 수확과 시너지를 냅니다. 번개 플랫이 높으면서 동시에 번개 저항이 높은 매물을 구매하신다면 저항을 맞추기가 보다 수월해집니다. 룬의 경우에는 번개 저항이 부족해서 상위 폭풍룬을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방어구인 신발입니다. 회피를 따로 사용하고 있지 않아서 단일 애실 베이스로 사용하면 되는데 제 경우에는 기절 한계치가 자연스럽게 높게 붙어있길래 이속신을 따로 제작하기 전에 임시 방편으로 사용하기 좋아 보여서 싼 가격에 사용 중입니다. 추후에는 이번 시즌부터 특출난 베이스에 홈이 두 개가 붙는 경우가 있는데 해당 베이스에 경악의 에센스와 페룰의 추격 룬을 통해서 높은 수치의 이동속도 신발을 사용할 수 있으니 자본의 여유가 되신다면 해당 스텝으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장신구입니다. 먼저 정신력이 베이스인 태양의 목걸이를 사용했습니다. 저는 현재 생존을 좀 줄이고 딜 쪽에 집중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별도의 생존 관련 정신력을 소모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로아 탈 것과 천둥의 전령에 소모되는 정신력만 만족시키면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최소 십의 정신력이 추가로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스가 다르면서 정신력이 붙어있거나 태양의 목걸이 베이스를 사용하시면 되며, 접두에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옵션이 높게, 전미에는 투사체 스킬 레벨이 높은 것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비용적으로 여유가 없으시다면 투사체 스킬 레벨 자리를 치명타 피해 배수로 타협하셔도 괜찮으며, 고자본이시라면 두 개가 한 번에 있는 아이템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접두에는 특히 훼손 옵션으로 갑옷으로 획득하는 에너지 보호막 증가 옵션이 있는데, 해당 옵션 또한 매우 좋은 유효 옵션이기 때문에 같이 챙겨주신다면 매우 높은 에너지 보호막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사냥을 하다 보면 나오는 대부분의 노멀 반지는 꼭 주워서 진화와 확장을 해보는 편인데요. 꽤 이쁘게 나와서 사용 중입니다. 접두의 번개 플랫과 번개 피해가 티어가 동시에 높게 떠주면 가장 베스트이며, 전미에는 부족한 능력치와 저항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반지 한쪽에는 꼭 물리공격 피해 생명력 흡수 옵션이 존재해야 하며, 만일 야생의 보행자 옵션을 통해서 마나 흡수 또한 해결하고 싶으시다면 마나 흡수 옵션 또한 반지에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사십 퀄리티까지 가능한 균열 반지를 쓰시는 것을 권장하지만 현재 대다수의 유저가 번개 기반 빌드를 플레이하고 있으므로 적당한 타협이 필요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바람 허리띠입니다. 호신부의 충전 소모량이 영 퍼센트를 초과한다면 충전 최대치와 소모량이 동일한 호신부를 발동하지 못하므로 반드시 영 퍼센트 이하로 구매하셔야 하며, 제 경우에는 보너스 수치는 낮지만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붙어있길래 구매했습니다. 추후에는 매핑의 편리함을 올려주는 헤드헌터로 교체할 예정이며, 이번에 추가된 고유 허리띠인 어둠에 대한 경의 허리띠를 통해서 높은 수치의 이동속도 혹은 공격속도를 챙기는 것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방식 또한 생각해보시기 바랍니다. 주얼의 경우에는 이번 시즌에 추가된 우물의 심장 주얼을 꼭 하나 사용하시기 바라며, 피해의 퍼센트만큼 추가 번개 피해로 획득 옵션이 디피에스에 매우 크게 기여하기 때문에 꼭 한 줄을 들고 가셔야 하며, 장착된 갑옷으로 얻는 에너지 보호막 증가 옵션이 에너지 보호막을 매우 높게 올려주기 때문에 같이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제 경우에는 별도로 엠피 흡수를 챙기지 않아서 처치시 마나 옵션을 챙겼습니다. 이외에는 에너지 보호막을 올리기 위해서 사파이어 주얼을 세 개 사용했는데, 최대 에너지 보호막 비례 상태 이상 한계치 옵션과 기절 한계치 획득 옵션은 꼭 각각 한 개씩 구비하시기 바라며, 같이 챙기기 좋은 노틸 옵션으로는 원소 피해, 치명타 피해 보너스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사용 스킬입니다. 먼저 대보스전 스킬인 피리침입니다.
제 경우에는 충전사격 이, 원소병기 이, 번개조율, 근접전투 이, 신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핑 스킬인 번개화살의 경우에는 번개조율 이, 자극, 원소병기 이, 폭발투사체 일, 그리고 혈통잼인 라키아타의 흐름을 쓰고 있는데 해당 혈통잼은 적의 저항을 반대로 간주하는 사기적인 기제가 있으므로 저항 관통 관련 노드에 대한 투자를 안해도 되기 때문에 매우 추천드리는 보조잼입니다. 비용적인 문제가 있으시다면 해당 자리를 극기 이로 대체하시기 바랍니다. 라키아타의 흐름의 경우에는 평소 매핑에서는 해당 방식으로 쓰다가 제시트 같은 엔드 보스를 잡을 때에는 라키아타의 흐름을 신중과 스왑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폭발 투사체의 경우에는 투사체가 삼백육십 도로 나가게 되며 투사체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매핑이 보다 원활할 수 있지만 피해 간폭이 매우 높게 붙어있기 때문에 본인의 스펙이 아직 부족해서 클리어가 제대로 안된다고 느껴지신다면 극기 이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매핑에 매우 큰 조력자인 천둥의 전령입니다. 번개조율, 범위확대 이, 원소병기 이, 원소집중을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활빌드에 꽂힌 로아 탈 것입니다. 제가 pathofexile 일을 정말 많이 플레이했는데 이를 플레이하면서 너무 크게 로망이었던 게 바로 라이딩이 가능한 로아 탈 것입니다. 공격 delay를 없애주기 때문에 활의 점유율이 이 지경이 되는데 한몫한 스킬로 이번에 추가된 브루투스의 두뇌 혈통잼 때문에 안정성 또한 크게 올라갔습니다. 링크의 경우에는 정밀한 이, 충성심, 브루투스의 두뇌를 사용했으며 브루투스의 두뇌를 구매하실 돈이 없으시다면 육탄방어 이를 임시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보스전 딜을 대폭 늘려주는 회오리 사격입니다. 여러 개 깔아둔 피리침 위에 회오리 사격을 추가로 발사 후 번개 사격을 연쇄시키면 순간적으로 엄청난 디피에스를 가할 수 있으며 링크의 경우에는 회오리 사격을 추가로 발사하는 과잉과 지속시간 연장 이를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발 사격입니다. 보스전에서 처음 연쇄를 순간적으로 많이 시키기 위해서 사용했으며 지속시간 압축 일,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이를 사용했습니다. 이번 시즌 활빌드, 정말 내가 이 빌드를 하고 있어도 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른 빌드에 비해서 너무나 순탄했으며 피리침 덕분에 엔드 보스 컨텐츠 또한 매우 빠르고 쉽게 도달이 가능했습니다. 간혹 데드아이와 아마존의 차이에 대해 지속적으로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제 생각에는 초중반에는 최소한의 애쉴, 정확도 무기로 빌드업이 가능한 아마존의 포텐이 더 빠르게 터진다고 생각하며 고자본 세팅으로 가면 갈수록 부족한 생존 기제를 좋은 장비로 보완하며 좋은 무기로 무장한 데드아이가 결과적으로 이동속도도 더 빠르기 때문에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직업 모두 현재 타 직업에 비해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이고 있음이 확실하기 때문에 데드아이와 아마존 중에 어떤 직업을 하실지 잘 생각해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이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